안녕하세요. 따뜻한 책 한 잔입니다. 유연하고 좋은 관계를 오래 지속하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사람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모님과 자식의 관계, 친구 관계 등 다양한 인간관계에 대해 특정한 선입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이래야 한다. 친구 관계는 이래야 한다. 이런 생각들이 오히려 관계를 어렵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생각을 남에게 강요하거나 내 생각대로 남을 판단하는 태도는 인간관계를 망칠 수 있습니다. 관계를 더 유연하고 오래 지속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필요한 것인데요. 오늘은 우리가 맺는 모든 인간관계를 더 건강하고 오래 지속하기 위한 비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람직하다고 여기는 이미지를 버린다. 중국 송나라의 수산성념이라는 선사는 어느 날 제자에게서 부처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받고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신부가 나귀를 타면 아가가 끄는 것이다. 여기서 신부는 며느리, 아가는 시어머니를 가리킵니다. 요컨대 며느리가 나귀를 타고 시어머니가 나귀의 고삐를 잡는다는 의미죠. 그렇다면 이 말은 대체 무슨 뜻일까요? 젊은 며느리가 나귀를 타고 늙은 시어머니가 고삐를 잡는 것은 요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도 그다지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닐 겁니다. 그렇다면 왜 그렇게 생각하는 것일까요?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공경해야 한다. 혹은 젊은 사람이 좀 더 나이가 많은 사람을 돌봐야 한다라는 고정관념이 그렇게 생각하도록 만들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이런 고정관념을 떨쳐내고 보면 이 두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신뢰관계로 맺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며느리와 시어머니 사이는 이러해야 한다 라는 이미지를 넘어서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 모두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시어머니가 나귀를 끌다가 지치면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나귀에 태우고 대신 고삐를 잡겠죠. 이 관계에는 얽매이거나 구애받지 않는 무심한 마음이 흐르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와 같이 세상의 눈이나 고정관념에 사로잡히지 않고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는 마음에 깃드시죠. 이것이 수산성념 선사가 제자에게 전하고 싶었던 말이 아닐까요?
고정관념이라는 것은 언젠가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사람 관계에 대한 고정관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바람직한 이미지라고 믿는 것도 언젠가 무너지게 되죠. 그런데 다른 사람의 눈이나 고정관념 등 바람직한 이미지에 지나치게 얽매이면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없으며 상대의 배려도 거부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런 삶은 자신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큰 손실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부부 사이에서, 부모와 자식 사이에서, 그리고 친구 사이, 상사와 부하 직원 사이에서 그 관계는 이러이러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버려보는 건 어떨까요? 그런 고정관념으로부터 자유로워지면 새롭고 산뜻한 기분으로 상대를 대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대할 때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드러내면 됩니다. 결과적으로 수산성념 선사의 가르침에는 유연하고 좋은 관계를 오래 지속하는 비결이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저 평범한 사람일 뿐. 봄 기운에는 높고 낮음이 없는데 꽃가지는 저마다 길고 짧음이 있구나 라는 불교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자연계는 실로 다양한 모습으로 존재합니다. 가지가 긴 나무도 있고 짧은 나무도 있으며 꽃의 빛깔이나 모양도 저마다 다르죠. 하지만 봄은 그 모든 것에 평등하게 찾아옵니다. 각각의 풀과 꽃은 모든 계절의 은혜를 받으며 경쟁하듯 피어나고 열매를 맺지만 자기만 잘났다고 주장하며 다른 것을 내쫓으려고는 하지 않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겉모습과 성격은 사람마다 다 다르며 꽃의 가치에 위아래가 없듯이 인간의 가치에도 위아래가 없습니다. 저마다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존재이므로 서로를 존중하며 살아가는 것이 본래의 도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당연한 말을 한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정말 그럴까요? 사람은 항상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하며 자신의 생각이 가장 옳다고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강하게 자기 주장을 하고 싶어 하죠. 자신의 말을 이해해주지 않으면 상대에 대한 분노나 증오가 솟아나고 여기에서 수많은 오해가 생겨나 인간관계가 악화되기도 합니다. 저는 자신이 옳다는 믿음을 누그러뜨리고 다른 사람들의 다양한 관점을 좀 더 유연하게 받아들이면 더 가벼운 마음으로 사람들을 사귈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요?
일본 삼십일 대 천황 요메이 덴토의 둘째 아들인 쇼토쿠 태자는 헌법 십칠 조를 만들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인간에게는 모두 마음이 있다. 각각의 마음에는 집착이 있다. 그가 옳다고 하면 나는 그르다고 한다. 내가 옳다고 하면 그는 그르다고 한다. 내가 반드시 성인은 아니며 그가 반드시 우인은 아니다. 모두 범부일 뿐. 사람은 저마다 각자의 마음이 있으며 생각도 다양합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이 옳다고 말하는 것을 나는 그르다고 말하고 내가 옳다고 말하는 것을 다른 사람은 그르다고 말하는 일을 우리는 흔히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성인이 아니듯 다른 사람도 우인이 아닙니다. 나도 다른 사람도 그저 범부일 뿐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도 존중할 수 있는 마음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요컨대 나는 물론 다른 사람도 역시 옳을 때가 있고 그를 때도 있는 평범한 사람이라고 인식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언젠가 다카키 요시유키라는 작가가 쓴 고마워라는 책에서 이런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학교에서 막 돌아왔을 때 어머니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형의 책상을 걸레로 닦다가 어항을 떨어뜨렸지 뭐니. 좀 더 조심했어야 했는데 엄마 잘못이야. 그러자 형이 말했습니다. 제가 어항을 구석에 놓아둔 탓이니 제 잘못이에요. 하지만 저는 어제 형이 어항을 책상 구석에 놓을 때 위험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도 말하지 않았던 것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밤에 일터에서 돌아오신 아버지가 그 이야기를 듣고는 아니다. 내가 어항을 살 때 둥근 게 아니라 네모난 것을 골랐다면 이런 일도 없었을 것을. 아빠가 잘못했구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같이 웃었습니다. 저희 집은 항상 이렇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항상 모두의 잘못인 것입니다. 정말 이런 가족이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만 우리 가족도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느낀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저라면 왜 그런 실수를 한 거야? 라고 상대를 책망했을 겁니다. 그런 말을 들으면 상대도 화가 나서 너도 그랬잖아 라고 되받아치거나 화를 냈겠죠. 결국 서로 불편한 분위기가 되고 말았을 겁니다. 내가 미숙하다면 상대도 역시 그만큼 미숙할 것이라는 반성이 없는 것입니다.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인간은 그럴 의지만 있다면 죽기 직전까지 계속 성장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려면 자신을 바꾸려는 의지와 그 습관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려는 인내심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제일 먼저 나서서 내가 잘못했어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랬다가는 나만 나쁜 사람 되는 거잖아. 그리고 나만 손해를 볼 수도 있는데 그건 싫어 라는 생각이 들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은 자기 중심적인 생각입니다. 자신이 먼저 굽히면 상대도 솔직해지기 마련이죠. 자신을 바꾸려는 의지가 없고 그 습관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려는 인내심이 없다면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 인간적으로 미숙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좀 미숙하면 또 어떤가요? 미숙하다는 것을 아직 성장의 여지가 있다는 증거라고 생각하면 모두 범부일 뿐이라고 말한 쇼토쿠 태자의 가르침도 얼마든지 저항감 없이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버려야 채워진다의 본문 일부였습니다. 나도 상대방도 그저 평범하고 미숙한 한 사람일 뿐이다 라는 생각은 우리의 관계를 좀 더 유연하게 만들어주는데 특효약인 듯합니다. 내가 먼저 내려놓으면 상대방도 솔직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자주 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인간관계의 비결들을 꾸준히 상기하며 행해 나갈 때 우리는 더욱 성장하는 존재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